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신령님 매시고 있는 태휘도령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내림굿 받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네. 제가 처음 내림굿 받은 거는 2018년도에 받았으니까 오늘부로 한 2년 정도 된 거고요.
네. 네네.
저희 마포에 이제 신아버지를 새로 만나서 가리 잡은 지는 이제 4달 정도 되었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왜 내림굿을 하고 나서 왜 다시 가리굿이라는 거를 하시게 되셨나요?
네네. 제가 내림굿 받고 나서부터
네.
그렇게 막 되게 그러니까 신령님 매시고 되게 좋아졌다는 거나 이런 게 뚜렷이 없었고, 그리고 내림굿 했을 때도 크게 원치를 안 했던 부분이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신령님은 매셨고 따로 개인적으로 직장을 다니고 있었어 가지고 이렇게 모시고 있다가 이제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서 마포에 이제 아버지를 뵙고 다시 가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음, 네. 아, 직업이 원래 어떤 직업이셨나요?
저는 공직에 있었고요.
공무원이셨어요?
네, 공무원 생활을 하고선 이제는 원래는 가리를 잡고 직장을 다녔었는데 좀 다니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고 해서 직장을 정리를 하고 이제는 신령님만 매시고 살아가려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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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공무원을 그만두시고 무당을 하고 계신다는 얘기시죠?
네. 네, 네.
그 되게 어려운 결정이셨을 텐데 안정적인 직업이잖아요.
예, 맞아요.
아, 어떻게 그 결심을 내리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일단은 직장 생활이나 이런 면에서는 누구나 다 어려움은 있겠지만 날이 가면 갈수록 좀 더 제가 더 가리 잡기 전이나 내림굿 받기 전 상황처럼 되게 우울해지고 좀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 마음속에서도 이제는 정리하고 신령님만 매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죠.
어, 아, 선생님 그러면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네.
그, 왜 몸주신, 주장신이라고 그러잖아요.
네네.
앞장서셔서 점을 봐주시는.
네. 네.
선생님은 어떤 신령님이 몸주신이고 주장신이신가요?
저는 몸주신으로는 일단은 저희 전안의 불사할머니가 몸주시고요.
네.
일단 주장 대신으로는 저한테는 이제는 외고조 할머니께서 이북에서 이제는 하셨던 분으로 이북 성수례에서 제가 주장 대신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이북에서 무당을 하셨던 할머니신 건가요?
네.
그 집안 내력이 조금 있으시네요.
일단은 그 친가 쪽은 알고는 있었는데
네. 네.
외부리에서는 제가 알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부모님들이나 지금 살아계시는 외할머니 분도 조상 내력을 잘 모르니까.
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기도도 해보고 아버지하고 가리 잡기 전에 삼산을 갔을 때나 그때 이제 제 입으로 입포함을 열었던 게 외고조 할머니라고 하면서 이북에 사셨던 할머니라고.
네. 네.
예, 그때 이제 처음 말문을 그렇게 띄웠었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어떤 종류의 점을 자신 있게 보시나요? 이건 어필 시간이라 막 자랑하셔도 돼요.
저는 일단 아직 애동이다 보니까 뭐 한 가지 뚜렷하게 잘 본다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모르겠고요.
네. 네.
일단 주특기가 뭐다 이렇게는 단정 짓기는 어려운데 일단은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제 성격상도 좀 직설적인 면이 있어서 일단은 뭐 신랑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만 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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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워낙 미남이셔서 인기가 많으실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아니, 아까 천안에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천안에 역에서 내리면 가까운 곳에 신당이 위치해 있나요? 오시기 편하신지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일단 천안역에서 하차를 하시면은 택시로는 기본 요금 정도, 거리 정도고요.
네. 아, 네.
천안 아산역이 또 따로 있어요.
네네.
그쪽 이제 KTX 타는 역인데 거기에서는 좀 거리가 좀 있으시고.
네. 천안에 계신 분들은 엄청 또 줄 서서 점 보러 가실 것 같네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네.
네, 선생님 너무 반가웠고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